시카고 팡세 시간입니다. 대구에서 오래전에 살던 집 가까이에서 50리 떨어진 곳에 외갓집이 있었습니다. 어릴 적에 방학 때마다 찾아가서 며칠을 놀다가 옵니다. 지금 생각하면 외숙모, 외가 식구들 얼마나 귀찮았을까. 그런데 체면도 없이 억지를 부린 것 같아 살며시 지금 와서 미안해 하고 있습니다. 외갓집에 가면 언제나 사랑방에서 할아버지 할머니 계시는 곳에서 같이 잠을 잡니다. 그때마다 할부지 옛날 이야기 해주세요 하면은 이야기 보따리를 풉니다. 그러다가 스르르 잠이 든 다음에 다음 날이 되면은 또 보챕니다. 그러면 할아버지는 할부지가 내가 어디까지 했지 하고서 이어주십니다. 70년이 지난 지금도 구수한 할부지의 그 음성이 기억이 됩니다. 몇 년 전 한국 갔을 때에 외가를 찾았고 주위가 다 바뀌었습니다. 그런데 막내 외사촌이 집을 지키면서 자기 집은 바로 옆에 지어놓고 옛날 할아버지 계시던 그 집은 그대로 살려둔 것을 보았습니다. 그래서 그 사랑방에 하루를 묵고 왔습니다. 옛날 일을 생각하면서 할아버지 그 이야기 중에서 이바구라 그랬죠. 이바구 중에서 호랑이와 엄마 이야기 지금도 생각나는 그 중에 하나입니다. 내용은 이렇습니다. 시골에 어렵게 사는 남매를 키우는 홀 엄마가 있었습니다. 아이들을 위해서 주로 남의 집에서 일해주는 것으로 겨우겨우 살아갑니다. 그날 또 건너 동네에 잔치집에 도움이 되어서 종일 일하고 떡을 얻어서 이제 아이들 줄 생각하면서 기쁨으로 돌아오니까 하루에 피곤이 싹 가시지기도 했습니다. 산을 넘어야 하고 물을 건너기도 해야 됩니다. 그런데 산 하나를 넘으니까 어흥 하고 집채만한 호랑이가 나타났습니다. 네가 가진 떡 하나 주면은 내가 아이들 안 잡아먹지. 큰일 났잖아요. 아이들 잡아먹는다 그랬으니까 아이들 줄 수밖에 없었던 그 떡을 던져줍니다. 내를 하나 건너니까 다시 어흥 또 호랑이입니다. 너 남은 떡 주면은 아이들 안 잡아먹지. 그래서 또 줍니다. 모퉁이를 넘으니까 또다시 어흥. 그래서 다 뺏기고 맙니다. 그래도 아이들이 잡혀 먹지 않는다는 것보다 낫습니다. 그런데 다시 어흥 하고 나타납니다. 큰일 났죠. 아이들 잡아먹으러 간다. 엄마는 큰일 났습니다.
하는 수 없이 호랑이에게 부탁합니다. 내 팔 하나 줄게. 아이들 잡아먹지 마라. 호랑이는 허락을 해서 엄마 팔 하나를 먹습니다. 또 나타납니다. 피를 흘리고 있는데 다른 팔을 요구했습니다. 이번에는 다리 하나를 요구했습니다. 결국 다 죽어 맙니다. 그래서 죽습니다. 그래도 죽으면서도 아이들이 잡혀갈 것이 내가 죽는 것이 낫다는 생각으로 죽은 것입니다. 호랑이는 그것으로 만족하지 않습니다. 이번에는 호랑이가 죽은 엄마의 옷을 입고 아이들 있는 집으로 가서 문 열어라, 엄마다. 그러나 오누이가 살고 있는 그 집안의 오빠는 지혜가 있습니다. 엄마의 목소리가 아닌데 하고서 가만히 문틈으로 보니까 엄마의 옷을 입은 호랑이입니다. 눈치 빠른 이 오빠는 누이를 데리고 뒷문으로 탈출해서 뒷문 마당에 있는 나무 위로 올라갑니다. 그리고 혹시나 다시 올라올까, 호랑이도 올라올까 해서 참기름으로 발라놓습니다. 호랑이는 나무에 오르는데 미끌미끌 도저히 올라갈 수가 없습니다. 그럴 때 누이가 말합니다. 도끼로 나무를 찍으면 올라올 수 있을 텐데 눈치 없는 누이가 오르는 법을 말해보았습니다. 호랑이는 정말 나무에 도끼질을 해서 한 발 한 발 올라옵니다. 큰일 났습니다. 오빠는 하늘에 있는 옥황상제에게 빕니다. 제발 우리는 오누이를 살려주십시오. 그때 이미 하늘에는 죽은 엄마가 옥황상제에게 아이들을 살려달라고 간구합니다. 하늘에 있는 옥황상제는 이미 죽어 하늘에 와 있는 이 오누이의 엄마 간곡해 하지, 또 아이들도 간곡해 하지. 그래서 살려줍니다. 어떻게 하냐면은 호랑이에게 잡혀 먹을 만한 그때에 동아줄을 하늘에서 내려주고 그걸 타고 올라오라 그럽니다. 그래서 타고 올라갔습니다. 결국 오빠는 달이 되고 또 누이는 해가 됩니다. 본래는 누이가 달이었습니다만은 누이가 밤에 무섭다 그러니까 오빠가 달이 되어줬습니다. 그래요. 대신에 또 호랑이도 끝까지 올라가서 나무를 타고 올라가서 옥황상제입니다. 배가 고파 죽겠으니 나도 동아줄을 내주십시오. 하늘에서 동아줄이 내려옵니다. 그걸 붙잡았습니다. 그런데 그건 썩은 동아줄, 썩은 동아줄이다. 그걸 타고 몇 분 올라가다가 그만 동아줄은 끊겨서 떨어져 죽습니다. 떨어진 곳이 수수밭입니다. 지금의 호랑이가 얼룩덜룩하는 것이 수수밭에 떨어졌기 때문이다. 그리고 오누이는 잘 먹고 잘 살았단다. 이런 <laughs> 이야기이죠.
지금 옛날 이야기를 해주시던 외가 할부지보다도 제 나이가 훨씬 많습니다. 세월도 달라집니다. 이런 이야기가 생각나는 것이 세월이 많이 흘렸기 때문입니다. 더더욱이나 단풍과 저 낙엽을 보면서 세월에 대한 것, 사람의 죽음에 대한 것 생각하는 것이 이런 생각이었습니다. 이해인 수녀 이해인 시인이 있습니다. 낙엽이라는 시가 있습니다. 낙엽은 나에게 살아있는 고마움을 새롭게 해주고 주어진 시간들을 얼마나 알뜰하게 써야 하는가를 깨워준다. 낙엽은 나에게 날마다 죽음을 예비하고 살라고 넌지시 알려준다. 이승으로 가는 끝에서 내가 항상 낙엽으로 떨어져 누울 날은 언제일까 헤아려보게 한다. 가을바람처럼 떨어져 가는 나무잎처럼 내 사랑의 나무에서 날마다 조금씩 떨어져 가는 시간을 쫓은 의식을 살아가야 되겠다. 여기서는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호랑이는 세월입니다. 세월은 모든 것을 빼앗아갑니다. 세월을 이기는 장사가 없다 그러지 않습니까? 야금야금 그러다가 모든 것을 가져갑니다. 그러나 여기 반전이 있습니다. 세월을 이기는 힘이 있습니다. 곧 엄마의 귀한 사랑입니다. 희생입니다. 그래서 세월은 흘러가도 엄마의 사랑은 남는 것이라 그 흔적이 달과 해라 그럽니다. 그래서 가을은 한 해의 끝을 연습하는 계절이라 그러죠. 결국은 올 한 해도 지나갑니다. 이 세월입니다. 이 세월을 아끼라는 것이 사도 베드로의 말이기도 합니다. 베드로전서 4장 7절이죠. 만물의 마지막이 가까웠으니 그럼 너희 자신을 차리고 근신하여 기도하라 그럽니다. 토착신앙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곳곳마다 있는 전래동화 같은 데서 사실은 구속의 은혜가 있다는 것입니다. 숨겨두었다는 것입니다. 로마서 1장 20절에 보면은 창세 이후로 그의 보이지 아니하는 것들 곧 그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을 그 만드신 만물에 분명히 보여 알게 되어 그러므로 저희는 핑계치 못할 것이라. 그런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복음을 구원의 길을 만물 속에 감춰놨다. 자연 속에 감춰놨다. 역사 속에 감춰놨다. 그런 것이도 토착신앙, 토착 이방울을 통해서 알게 하셨다. 호랑이 그리고 엄마 이야기를 통해서 어렴풋이 숨겨두신 하나님의 복음의 이야기라 생각해 봅니다. 여기 옥황상제는 물론 하나님이십니다. 어떻게라도 먹고 먹어서 죽게 할까 하는 것이 사탄입니다. 호랑이입니다. 그래서 지금도 사람을 죽이게 합니다. 여기 죽어갈 어쩔 수 없이 죽어갑니다. 그런데 여기에 반전이 있습니다. 살리는 길도 있단 말이죠. 그것이 엄마의 사랑이고 엄마의 희생입니다. 엄마는 모든 것을 희생하고 죽음을 통해서 아이들을 구해줍니다. 이게 메시아죠. 그러면서 구성된 것이 있습니다. 호랑이는 사탄이고 엄마는 구세주고 옥황상제는 하나님이시고 그리고 두 오누이는 우리 나 자신이라 할 수가 있지 않습니까? 엄마는 마치 십자가의 희생의 예수님 그와 같은 것이다. 오직 하늘에서 내려온 말씀이 있습니다. 동아줄입니다. 동아줄을 굳게 잡는 것입니다. 마침내 죽어가는 인간도 하늘에서 해와 달이 될 수 있는 축복이 있다는 말씀 아니겠습니까? 이 도둑진 동화를 통해서 토착신앙, 하나님이 숨겨주신 그 복음의 비밀을 찾아보았습니다. 그렇다고 저는 이단이 아닙니다. 이 토착신앙, 이걸 토착 동화를 통해서, 전래 동화를 통해서 할아버지를 생각하면서 이 가을에 나는 무엇인가 생각하다 보니 이 토착 동화까지 생각했습니다. 이 복음 안에 굳게 섭시다.